예, 오늘은 토란을 예, 수확할 예정입니다. 토란은 뭐 버릴 게 없습니다. 잎도 먹고 줄기도 먹고 뿌리도 먹고 다 먹을 수 있는 건데, 어, 줄기를 한 두세 번 수확을 했고요. 그동안에 줄기를 수확해서 껍질을 벗겨서 예, 말려놨습니다. 이제 토란을 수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토란 일부 수확한 토란입니다. 토란이 엄청 크게 이렇게 수확이 됐습니다. 자, 이제 토란을 에, 수확을 했는데 토란의 효능과 먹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토란에는 에, 뮤신이라는 점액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위벽 상한 곳을 보호해주고 단백질을 분해하는, 분해해주고 흡수를 도와서 소화를 잘 되게 하면서 예, 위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또 항산화 물질인 예, 게르세틴이, 게르세틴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해로운, 우리 몸에 해로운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노화, 노화를 방지해주고 또 암세포를 억제하면서 항암 효과를 에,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엽산, 마그네슘, 칼슘, 망간, 비타민 C, 비타민 E, 비타민 비 원, 비타민 비 식스, 비타민 A 등 여러가지 이런 유용한 성분들이 피로를 회복해, 피로를 해소해주고 또 원기 회복을 도와줍니다. 또 토란에는 에, 갈릭, 갈릭산, 갈릭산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있어서 혈관에 있는 노폐물과 콜레스테롤을 배출시켜주고 정화해주고 동맥경화, 뇌졸중, 심장질환 등 각종 혈관질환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토란에는 칼륨과 칼슘이 함유되어 있어서 골절, 또 저림, 염좌 등 염증 해소와 증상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또 멜라토닌 성분이 예, 토란에는 있습니다. 그래서 불면증을 개선하고 신경을 안정시켜주고 스트레스를 줄여서 우울증을, 우울증을 감소시켜주고 또 깊은 잠을 잘 수 있도록 해줍니다. 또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또 토란은 열량이 낮아서 포만감이 높아 비만과 변비를 개선하고 예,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줍니다. 자, 그럼 토란을 먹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clears throat> 토란을 음식으로 먹기 위해서는 예, 손질을 잘 해야 되는데요. 삶아서 일단 독성을 제거하고 먹어야 합니다. 토란에 있는 독성과 아린 맛은 예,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데치면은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또 토란을 오래 보관하고 먹으려고 하면은 한번 데치고 나서 얇게 썰어서 말려서 보관하면 됩니다. 두고두고 음식에 넣거나 반찬으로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또 알레르기, 그런데 토란에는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손질할 때 꼭 장갑을 끼고 에, 주의해서 손질을 해야 됩니다. 예, 토란, 또 토란대를 먹기 위해서는 껍질을, 껍질을 벗긴 후에 작게 썰어서 말린 후에 삶아서 나물이나 비빔밥으로 먹을 수 있고, 육개장, 해장국, 된장국, 닭볶음탕 등의 재료로도 활용합니다. 또 토란 뿌리는 예, 다시마와 함께 넣으면은 다시마의 알긴 성분이 토란 속 유해 성분이나 떫은 맛을 없애주고 감칠맛을 배가시켜서 고유한 맛을 더해줍니다. 또 들깨 토란탕은 영양과 맛이 일품입니다. 토란죽, 토란수제비, 토란조림, 토란찜, 토란병, 그 다음에 곰탕, 완자탕, 토란소고기, 무국 등 여러가지 음식으로 활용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